예, 대장님.
난 몰라.
예, 대장님.
난 술 별로 안 좋아하잖아.
명령을 내리시죠.
술집 아니야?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주막이라 하면 딱 술집 같지 않아? 아, 주악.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laughs> 주악이네. 아, 내가 핸드폰으로 채팅 와서 잘 못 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4월 1일부터 입점했다는데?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네.
SCV 준비 완료.
와이프한테 한술 들었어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잔소리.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꿈과 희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잔소리 먹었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자, 토스 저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도라지, 호두, 청과, 기본, 사과, 말린다, 치즈, 곶감도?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맛있는데? 난 잘 몰라서.
예, 대장님.
챠레식 왔어?
명령을 내리시죠.
격렬하게 인사 받고 가, 제시가. 야! 아이씨.
작전 준비 완료.
뭐, 조용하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 챠레식에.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오, 링링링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링링, 링링, 링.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전투 준비 미네랄이 완료. 부족합니다.
도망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Good.
붙어볼까요, 송이?
자, 빠른 탱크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준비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잡아먹게.
사령관님, 한바탕
오! 또 반대로 가야지. <laughs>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자, 또 부셔보고요. 아, 상태.
명령만 준비 완료.
자, 딱 혼내줄 준비 딱 좋아요.
완료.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파업부터 찍었는데, 살짝 고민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근데 후참잘이 치킨이 맛있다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대기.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연구
가고 있어요.
자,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뭐야, 저 쉴드 배터리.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작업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살짝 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살짝 고민이 좀 어렵긴 하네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카판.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꼭 이거 2번 키가 문제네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이거 2번 키 아니면 이거 씨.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딱히 이슈. 아,
호출하신 분,
어차피 이거 끝났잖아.
부속 건물 완성.
밑에 포토 하나 주나요? 컴펫. 없나요? 어? 왜?
부속 건물 완성.
아, 레시가 이거였어? 잘하네.
부속 건물 완성.
내 시동사?
예, 대장님 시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사이니스탐! 아, 이거 미네랄
준비됐습니다.
찍으시지?
작전 준비 완료.
모래요정 차례시기.
부속 건물 완성.
왜? 차례시기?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정말 레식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저거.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우리 또 퍼그짱이 좋아하는 우리 배틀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건물 완성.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자, 업그레이드 돌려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상대 어차피 대물이 아니라? 아우, 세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돈 진짜 안 보인다.
명령을 내리시죠.
돈이 안 보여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그치, 종족상 우리가 막 유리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완성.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자, 배틀장 나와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하고. 생각보다 돈이 이게 잘 모이진 않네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자, 다 죽여버리세요. 살짝 고민되긴 해요. 좀 뭘 가야 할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8. 자, 풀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집 외식이, 우리 집 외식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동 완료.
자, 배틀 찍기 시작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많이 부족하다니까.
부속 건물 완성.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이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뭔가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연구 완료.
예, 대장님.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뭔가 불편해, 지금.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인구가 좀 꽉 차긴 했는데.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어디부터 갈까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위험해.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가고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자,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도망쳐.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다 죽여버리겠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자, 드론 먹방. 자, 폰은 가볍게.
느긋하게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자, 에너지 배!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이씨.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천천히 부셔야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너무 안 돼 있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씨, 배터리 업그레이드가 좀 돼 있으면 좀 잡겠는데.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앞으로 봐.
명령 수행 중.
자, 이 친구 나갔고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항로 설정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수행 중. 전송 수신 중.
배틀 크루저가 너무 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항로 설정 완료.
배틀 크루저가 너무 세요. 아, 근데 솔직히 3, 3업 정도는 돼야 진짜 좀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녹이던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사이언스타운.
느긋하게 갑시다.
자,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듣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피 안 나네? 씨. 피 안 나면 의미가 없어요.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주파수를 개방, 주파수를 개방.
갑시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자, 바로 안 하세요, 선생님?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자, 히드라 먹방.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2업이랑 1, 1업? 차이, 어우, 플레이 뭐야, 이거, 씨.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안 돼, 도망쳐! 자,
항로 설정 완료.
자, 가스만.
느긋하게 갑시다.
야, 이거 살아서 오면 어떻게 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자, 가스만 부실 거예요.
항로 설정 완료.
아, 저 배틀 존나 세다, 진짜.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자, 에너지 파! 자, 하이버 붙여볼게요, 한번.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Plague 맞으니까 막 피가 막 쭉 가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자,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정신 차려, 이 친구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자. 네. 일꾼을 죽여놓고 다시 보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그게 다 죽었어.
교전 시작.
어이씨.
명령 수행 중.
그렇지.
느긋하게 갑시다.
근데 이 친구들 왜 이렇게 안 나가?
처방이 필요하십니까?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Jesus Christ.
느긋하게 갑시다.
Jesus Christ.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자, 배틀 나오려면 좀 걸리겠네요. 아. 자, 이거 bionic 갖다 꼬라 박을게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뭐 질 것 같진 않은데 느낌이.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와, 사이즈 스톱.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연구 완료.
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솔직히 뭐 돈은 지금 중요하진 않긴 한데.
느긋하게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어디가 아프세요?
할루시네이션.
전송 수신 중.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업그레이드 완료.
자, 저 335인 것 같거든요 지금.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아하, 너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명령을 내리시죠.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먹이가 많아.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시들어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전송 수신 중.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플레이를 맞았어도.
전송 수신 중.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laughs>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바보야, 바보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수행 중.
<laughs> 가스 캐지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뿅! <laughs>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배틀크루져 가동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근데 이 친구 왜 안 나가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 친구 이거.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laughs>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배틀크루져.